안녕하세요. 휴미디파이 코인 홀더 여러분들, 오늘 휴미디파이 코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미디파이 코인이 현재 십일 퍼센트가량 하락자리가 연출이 돼주고 있어요. 일단 이 상장 직후에 상장빔이 크게 나타나는 듯 싶었지만 윗꼬리 달리면서 급락하는 구간이 연출이 되고 있다 보니까 이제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굉장히 저희 홀더분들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요. 일단 이 휴미디파이 코인처럼 이렇게 윗꼬리 달리고 하락 구간 나오는 이 급락 나오는 패턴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이 신규 상장 코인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이기 때문에 저희는 현재 구간에서부터의 이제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요즘에 이 신규 상장 코인들 공통적으로 나타나주는 이 폭등 패턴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처음 상장이 된 직후에는 윗꼬리 달리고서 순식간에 급락자리가 연출이 돼주긴 하지만 바닥자리에서 지지를 받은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상승세가 시작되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가볍게 이 전 고점을 돌파를 해주는 건 물론이고 가격이 몇 배 이상 띄워주는 게 요즘 이 신규 상장 코인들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폭등 패턴이에요. 저희가 가장 최근에 이 업비트에 상장이 되었던 이 메테오라 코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요. 이 메테오라 코인 같은 경우에도 첫날에는 이제 윗꼬리 달리면서 무려 시초가 자리보다도 순식간에 이 바닥 자리까지 급락 자리가 나와주긴 했어요. 하지만 이 바닥 자리에서 상승세가 시작이 됨에 따라서 순식간에 가격의 급등이 나타나주면서 가볍게 이 신고점을 돌파를 해주는 건 물론이고 가격이 무려 다시 한번 더 천 원대를 돌파를 해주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만큼 휴미디파이 코인 역시 마찬가지예요. 저희는 현재 구간에서 물량을 털릴 자리가 아니라 다시 한번 더 최저점에서 물량을 담아가면서 조만간 나오게 될 이 폭등 자리 확실하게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 휴미디파이 코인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더 폭등이 연출이 돼줄 수밖에 없는 이 정확한 시간과 그리고 이 바닥 구간에서의 확실한 매수가 매도가 자리까지 정확하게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그 부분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면요. 어찌됐든 간에 제가 이 휴미디파이 코인 저점 찍고 정확하게 폭등이 연출될 이 정확한 시간과 어디까지 상승 나와줄지에 대한 이 확실한 목표가 자리까지 정확히 삼백육십육 분의 저희 구독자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이미 다 정보 공유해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공일공 이사사공 오일공칠로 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삼 분 이내로 다 직접 전송해드릴 거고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반드시 빠르게 받아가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어찌됐든 간에 이 휴미디파이 코인 지금 상장 이후에 계속해서 급락자리에 연출이 되는 것 같아 보이긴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러한 패-, 급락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 신규 상장 코인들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패턴이에요. 어찌됐든 간에 이 신규 상장 코인들 다시 한번 더 저점에서 바닥을 찍고 나고서 상승세에 시작되게 되면 순식간에 가격에 급등 나와주면서 가격이 몇 배 이상 띄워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이 휴미디파이 코인 저점 찍고 폭등 나오게 될 이 정확한 시간과 어디까지 상승 나올지에 대한 이 확실한 목표가 자리까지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공일공 이사사공 오일공칠로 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제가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 선물 한 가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이 초대박 종목인데요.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이의 리플 코인이라고 여러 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현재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진짜로 바닥 자리에서 무궁무진하게 상승해주는 그림이 연출이 돼주고 있는 가운데 현재 고점을 찍고 이 고점 자리에서 살짝 횡보하면서 눌림을 주는 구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즉 현재의 상승이 일 파동으로 이어진 자리이고요. 이제 곧바로 상승 이 파동 자리가 연출되면서 추가적으로 이 강한 급등이 연출이 되어줄 수밖에 없는 종목인데요. 그러면 저희는 반드시 지금 나온 이 저점 자리에서 물량을 확실하게 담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찌됐든 이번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블랙록 지분 이십 퍼센트 추가 매입까지 된 종목이기 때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번 슈팅 줄 때 어마무시하게 쏴주고 있는 걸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반드시 이런 종목을 받아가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이라도 빠르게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이사사공 오일공칠로 초대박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여러분들 이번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 번 더 이 전고점을 뚫고 날아가 줄 수밖에 없는데요. 요즘에 이 알트코인 시장 다 죽지 않았나요? 시장 뭐가 안 좋지 않나요? 말들은 굉장히 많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이 트럼프가 코인들을 대놓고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결과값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명심을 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미 일 차적으로 저한테 이 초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셨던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여기 보이시는 거와 같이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자리까지 확실하게 정보 공유해드렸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정보 드릴 예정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제가 너무 많은 분들께 천 분, 이천 분, 삼천 분께 모두 다 드렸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결과적으로는 세력들이 여기서 바로 가격을 펌핑시켜서 올리지 않고 다시 한 번 더 이 개미들 물량을 털어먹겠다고 주가를 고의적으로 한 차례 눌렀다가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이 수익이 아닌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가 생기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추가적으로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받아가셔서 이번에 이 제대로 된 큰 수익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있죠. 공일공 이사사공 오일공칠로 초대박이라고만 빠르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